父さん。
炭治郎。
가족과 함께 남부러울 것 없이 그저 평범하지만 그 누구보다 행복한 일상을 즐기는 탄지로, 변함없이 줄곧 이어져야 했을 일상이었습니다. 서서히 들이닥치는 위화감들. 그 끝내 탄지로는 자신의 본능과 마주칩니다. 오니에 의해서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행복한 일상, 오니가 돼버린 여동생, 기살대원이 된 자신, 탄지로는 자신이 있어야 할 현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토록 바랬던 일상에서 깨어나기 위해 탄지로는 차가운 눈길 위를 달리고 또 달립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깨어나는 것인지 갈피를 찾지 못하던 탄지로였죠.
炭治郎。
그리고 그때 탄지로의 뒤에 나타난 남성, 정말 따스하고 친절했던 하나뿐인 가장, 아버지 탄쥬로였습니다. 배워야 하는 것은 이미 있다. 한마디를 꺼낸 그는 곧바로 사라집니다. 그러나 그 한마디면 충분했죠. 한순간 나타난 아버지의 조언으로 탄지로는 꿈에서 깨어나는 방법을 확신합니다. 자신의 목을 베어내는 것. 물론 이 아버지는 진짜 아버지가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꿈속은 탄지로의 의식으로 이루어진 영역. 한순간 나타난 아버지는 사실 물에서 나타난 또 다른 자신처럼 탄지로의 본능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본능이 아버지의 모습으로 나타나 주었다는 것입니다. 탄지로는 어려서부터 아버지 탄쥬로로부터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실전에서 활용할 거라 생각지도 못했던 히노카미 카구라의 경우는 탄지로의 목숨을 구해주기도 했죠. 탄지로는 그만큼 아버지의 가르침, 그리고 아버지란 존재를 속으로 굳게 의지해왔습니다. 그렇게 의지하고 기대던 대상이 아버지였기에 탄지로의 본능은 아버지의 모습으로 나타나 다시 한번 위기를 파헤쳐 나갈 실마리를 건네준 것입니다. 아버지 덕분에 꿈에서 깨어난 탄지로, 그는 가족을 모욕한 용서할 수 없는 엔무를 상대합니다. 이노스케와의 협공으로 엔무의 목을 베어내려던 탄지로, 치열한 교전 끝에 목을 벨 틈이 생기고 그곳으로 달려든 탄지로는 마음 깊이 외칩니다. 아버지, 나를 지켜줘. 탄지로에게 있어서 아버지 탄쥬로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다시금 상기시켜주는 독백이죠.
ヒノカミ神楽ケキラの天。
그렇게 탄지로는 아버지가 가르쳐준 히노카미 카구라를 사용하여 다시 한번 결정적인 순간에 싸움의 끝을 내게 됩니다.
병으로 인해 죽음이 다가옴에도 항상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신 어머니 루카. 약자를 지키는 것은 강하게 태어난 자의 책무다. 강인한 염주가 되는 거다. 비록 어린 나이의 쿄쥬로였지만 어머니의 전언을 쿄쥬로는 결코 잊지 않고 삶의 지표로 삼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마음속에는 한 줄기 불이 타오르기 시작했죠. 어머니의 전언이 있었기에 쿄쥬로는 기살대원, 염주를 향해 달려갈 수 있었고 제 아무리 힘들더라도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포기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기살대원이 되고 나서, 염주가 되고 나서 쿄쥬로는 수도 없는 많은 생명을 구하는 인생을 살아왔으며 인간이라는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아름다운 생명이기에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굳게 여겨갑니다.
老いることも死ぬことも人間という儚い生き物の美しさだ。
그런 쿄쥬로였기 때문에 죽음이 다가오는 순간까지 후배들을 지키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갑니다. 어머니라는 존재가 있었기에 후회 하나 없는 빛나는 인생을 살 수 있었던 쿄쥬로, 저야말로 당신 같은 분께서 낳아주셔서 영광이었습니다. 쿄쥬로는 속으로 어머니를 향한 감사를 표하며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책무를 다하기 위해 일어섭니다.